안녕하세요. 현재 엑시터 대학교에서 중동 정치 및 국제관계학 석사과정을 하고 있는 박종현입니다. 한국에서는 한국외대 아랍어 통번역학과에서 아랍어를 사 년 동안 공부했고 부전공으로 정치학도 같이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학생활을 하는 중에 자연스럽게 중동 지역의 정치와 경제에 관심이 많이 생기게 된 학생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축구를 정말 좋아했는데 그 중에서도 영국 맨체스터 지역을 연고로 하는 맨체스터 시티의 매력에 빠져서 지금 현재까지도 헤어나오고 있지 못하는 중입니다. 영국에 오고 싶어 했던 이유 중에 어느 정도 큰 지분을 차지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경우에는 이천팔 년에 우리나라에서 원조 석유 재벌로 유명한 만수르의 아부다비 그룹에 인수가 되었는데 이 이후에 맨체스터 시티는 급격하게 다른 팀으로 변모를 하였습니다. 제가 맨체스터 시티를 좋아하기 시작한 게 이천십삼 년에서 십사 년 정도인데 이때 제가 좋아하는 축구 클럽의 구단주가 이 아랍 석유 재벌인 만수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다음부터 이 아랍 세계에 대한 관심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천십오 년쯤에 전 세계적으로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 테러 단체가 말썽을 피우기 시작했고 우리나라에서도 김군이 아이에스에 가담을 하는 등 초유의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한창 대입 수험 생활 중이던 저는 이 분야에 대한 관심이 더 크게 생겼고 그렇게 해서 대학 전공으로까지 삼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는 군복무를 아랍어 어학병으로 하면서 실무에서 아랍어와 중동 지역에 대해서 더 많이 접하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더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대학원 진학을 결심을 했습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중동에 대해 공부하고 싶어 하면서 왜 유럽인 영국을 선택했느냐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또 이 질문은 성공적인 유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저도 이에 대한 답을 항상 고민하고 있고 이에 대한 답을 잘 다듬어 나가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선 유학 자체를 결심하게 된 거는 제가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외국에 대한 공부이기 때문에 외국에서 공부를 진행하는 것이 더 다양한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아무래도 중동 지역이 제 관심사다 보니까 중동 지역에서 수학을 하는 편도 옵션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랍어를 제가 사 년 동안 공부를 하긴 했으나 대학원 수준의 퍼포먼스는 내지 못할 것으로 제가 생각을 했고 또 앞으로 장기적인 목표에 있어서는 이 영어 실력이 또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유학 목적지를 영어권 국가로 타겟을 옮겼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영국의 이 소프트 파워적인 면모는 뭐 차치하고서라도 영국은 충분히 되게 매력적인 옵션이었습니다. 영국의 동양학, 특히 중동학 분야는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옥스퍼드 케임브리지 대학의 동양학 학부 같은 경우에는 그 역사가 오백 년에서 육백 년까지 달하는 곳도 있고 영국 수도인 런던에는 이 동양학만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소아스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엑시터 대학교 역시 영국 내에서 최대 규모의 아랍 이슬람학 연구소가 위치해 있고 따라서 관련 분야 인프라 및 지원이 상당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영어권 국가들 중에 영국이 이 제 공부의 타겟 지역인 중동 지역과 물리적으로 가장 가까웠기 때문에 영국으로 유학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실제로 한 달 전에 튀르키예를 갔다 오기도 했고 오는 사월에는 이집트에도 제가 방문할 예정입니다. 편도 비행기가 다섯 시간 안팎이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시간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부담이 덜합니다. 외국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현지 경험이 정말 중요한데 그런 측면에서 영국에서 공부하는 것이 좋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유학을 준비하고자 했을 때 아무래도 유학 자체가 처음이다 보니까 학사 제도나 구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모르는 게 되게 많았어요. 당장 투원, 투투가 한국 학점에서 어느 정도인지조차 감이 안 왔고, 마감일이 따로 없는 영국 석사 지원 과정, rolling admission, 이게 너무 생소했습니다. 저 혼자 알아보기에는 좀 부담도 많이 됐고 확신도 일단 서지가 않았으며 주위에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이 없으셔가지고 물어볼 것도 없었습니다. 특히 유학을 결심했던 당시에 제가 군복무 중이었기 때문에 외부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자유롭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 갑갑했습니다. 그때 영국 대학 박람회를 통해서 처음으로 유켄 영국 유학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군부대에서 제가 핸드폰으로 영국 대학 박람회 광고를 보게 되었는데, 그 중에 제가 당시에 정말 관심이 많았던 소아스 대학도 참가 대학으로 리스트를 올리고 있어가지고 당장 다음 휴가를 그 박람회 스케줄에 맞췄습니다. 영국 대학 박람회를 하면서 소아스 관계자들이랑 직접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서 영국 유학에 대한 청사진이 더 명확하게 그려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최종 진학대학은 엑시터 대학교를 선택을 했지만 제가 처음으로 영국 유학에 관심을 가지게 해준 대학이 소아스이기 때문에 내적 친밀감이 좀 있습니다. 박람회 이후에 오슬기 과장님과 이제 연락이 닿고 예상 진학 시점에서 일 년 전쯤에 연락을 다시 달라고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후에 다시 이렇게 연락을 드렸고 그때부터 이제 같이 지원 대학들도 추리고 전략도 짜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가 유학을 준비하던 때가 한창 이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 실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제가 실제로 유학원을 한 번도 방문해 본 적이 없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준비 과정 동안 한 번도 유학원을 실제로 방문해 보지는 못했는데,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은 이 비대면으로 진행해도 제가 원하는 대학들 오퍼를 다 받았을 정도로 유켄 영국 유학과 오슬기 과장님께서 잘 도와주셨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제가 놓치는 부분들을 잘 서포트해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 이 소아스밖에 모르던 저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보여주셨고 학교 측에서 전달받은 자료들 중에 제가 간과한 것들을 강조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또한 바쁜 대학교 생활 중에 놓치기 쉬운 데드라인들을 항상 미리 연락해 주셔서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가장 강조하고 싶은 점은 혼자 준비했더라면은 정말 막연했을 지원 과정 중에 이렇게 하는 것이 맞나? 라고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받을 수 있는 의지가 되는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가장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현재 과정 중에 있는 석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엠에이 Middle East Politics and International Relations라고 일 년 과정 석사가 대부분인 영국에서 드물게 이 년 과정 석사인 프로그램입니다. 대체로 저희 학교에서 이 년 과정 석사는 언어와 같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제 거는 드물게도 정치학, 국제관계학, 사회과학만 포커스를 하는데도 이 년 과정의 석사입니다. 대체로 영국 석사 프로그램들이 일 년에 백팔십 크레딧을 들어가지고 졸업을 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 과정은 이 년 도합 삼백육십 크레딧이 졸업 요건이기 때문에 이 년 동안 더 많은 수업들을 들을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 많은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관심이 많았던 튀르키예어를 수강을 해서 요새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의 제 프로그램과 이름이 되게 비슷한 Politics and International Relations of the Middle East라는 일 년짜리 석사과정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과 제 프로그램의 가장 큰 차이점은 학위를 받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고, 두 번째로 큰 차이점은 이 소속 학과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Arab and Islamic Studies 학부 소속이고, 저 일 년 과정은 이 Politics 학부 소속입니다. 학부가 다르긴 하지만 뭐 수업을 듣는 것 자체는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는데, 아무래도 학부 소속이 다르다 보니까 뭐 소셜 활동 같은 걸 할 때 좀 다르게 분류가 된다거나, 또 가장 큰 차이점은 제 거 같은 경우에는 Arab and Islamic Studies 학부에서 이제 논문을 쓰는 반면 일 년 과정짜리는 Politics 학부에서 쓰게 됩니다. 아랍 이슬람 학부의 경우에는 정말 드물게도 이 저희 학부만 사용하는 건물이 따로 있습니다. Institute of Arab and Islamic Studies라고 아랍 이슬람학 연구소로 제가 평소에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학교 자체가 이 학구열이 좀 높아가지고 시험 기간이 아니더라도 도서관 자리가 꽉 차 있는데, 저희 연구소 독서실은 모든 학생들에게 열려있긴 한데 여기까지 잘 안 찾아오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항상 좀 자리가 널널합니다. 그래서 연구소 모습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경우에는 학생들을 상대로 장학 혜택이 그렇게 좋다고는 사실 말하기가 힘든데, 그래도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있기는. 그 대표적으로 입학 전에 지원을 해가지고 받는 이 Global Excellence Scholarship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일 년 전체 장학금을 받을 수 있고 아니면은 등록금의 반액만 지원받을 수 있는데, 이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좀 경쟁이 많이 치열한 것 같아요. 저도 지원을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laughs> 우리 학교뿐만이 아니고 영국 석사 전체를 포함하는 장학금이긴 한데, 이 Chevening 장학금이라고 등록금 전액이랑 또 어느 정도의 생활비를 지원하는 장학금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지원 기한이 빠듯해가지고 지원하고 싶으시면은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저희 같이 공부를 하는 친구도 이 Chevening 장학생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데 정말 똑똑한 친구고, Chevening 장학금으로 일 년 석사를 한 친구들은 그 이후에 프로필에도 이걸 언급할 정도로 되게 competitive한 장학금이고, 그만큼 받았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되게 큰 스펙이 될 수 있는 장학금입니다. 저희 아랍 이슬람 학부의 경우에는 아랍 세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한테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장학금이 있습니다. 알왈리드 사우드 Scholarship이라고, 이게 아랍 국가에 가서 이 아랍어를 공부하고 싶거나 아니면은 내가 논문을 쓰고 있는데 이게 아랍 세계와 관련된 건데 좀 아랍에 가서 소스를 얻어야 된다. 그러면은 이거를 신청을 하면은 최대 천오백 파운드까지 지원을 해주는 장학금이 있습니다. 어, 뭐 어느 곳이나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교수님들이나 뭐 학교 스태프들이 제가 가만히 있는데 먼저 도와주지는 않지만은 제가 먼저 다가가서 도움을 요청하면은 정말 열심히 성심성의껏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와가지고 제일 처음 많이 헷갈렸던 게, 영국 석사의 경우에는 또 영국 학사도 저희랑 채점 방식이 좀 다르긴 한데, 영국 석사의 경우에는 또 그거랑 좀 채점 방식이 좀 다르거든요. 우선 평가 방식 자체는 절대평가가 기본이고, 칠십 점, 칠십 점 이상을 받게 되면 distinction, 육십 점에서 육십구 점 사이는 메리트, 오십 점에서 오십구 점 사이는 패스, 사십 점에서 사십구 점은 이제 페일로 재수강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평가 방식이 그 과목 전체는 물론이고 각 과제들의 평가 방식에도 적용이 되고, 이 칠십 점 이상 distinction을 받는 게 정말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팔십 점 정도 이제 받게 되면은 이 당장 이제 학회지에 출판해도 될 정도의 성적이라고 제가 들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평가 방식이 이 졸업 시에 총 학점으로 매겨질 뿐만 아니고 이 졸업 시에 제출하고 이 평가를 받게 되는 졸업 논문 성적이 또 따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석사를 끝나고 이제 박사를 지원할 생각인데, 어떤 대학교들 이 최저 기준을 보면은 학년 총점뿐만이 아니고 석사 논문 성적도 보는 곳들이 많아가지고 두 개 다 신경을 잘 써야 됩니다. 그래서 한편 이 영국의 이러한 학점 제도가 좀 악명 높은 걸로 소문이 나 있는데, 그만큼 이제 신뢰도가 높다고 합니다. 단적인 예시로 이제 각 대학들의 이제 박사과정생들 프로필을 보게 되면은 자기들이 만약에 distinction을 졸업을 했으면은 항상 자기 프로필이나 바이오에 항상 언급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적 자체가 엄격한 만큼 그만큼 신뢰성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원하고 싶은 프로그램이 경쟁률이 어느 정도가 될지 가늠이 잘 안 나올 때가 많은데, 그거를 대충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맨체스터 대학교의 이 국제관계학 석사의 프로그램의 경쟁률을 알고 싶다. 그러면은 구글에다가 인터내셔널 하고 옆에 acceptance rate 같이 해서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Admissions Report라는 사이트가 뜨는데, 여기를 눌러보시면은 대충 여기서 보면은 열 명이 지원을 해서 아홉 명에게 오퍼가 왔다, 이런 식으로 통계가 나오는데, 근데 이 통계도 잘 봐야 되는 게 어, 일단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자료예요. 그래도 일단은 어, 없는 것보다는 낫고 대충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다라는 거를 예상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그런 거 참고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또 다른 예로 이 킹스 칼리지 런던의 국제정치경제 석사의 acceptance rate를 알고 싶다. 그럼 똑같이 그냥 acceptance rate를 검색해 보시면은 이렇게 Admissions Report에 나와요. 그래서 이 국제, 국제정치경제 석사 같은 경우에는 다섯 명이 지원해서 두 명이 했고, 이거는 비교적 최근 자료인데, 어, 킹스 칼리지 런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최신 자료가 나올 수 있는 게, 어, 자, 검색하다가 찾은 건데, 킹스 칼리지 런던이 Admissions Office에 들어가 보면은 이 사람들이 이 작년 admission 통계들을 다 이렇게 제시를 해줘요. 이거 다운받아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정말 자세하게 다 나와. 이거 학사 지원한 거, 그 영국 국적자들이 몇 명이 지원을 해서 몇 명이 오퍼를 받았다, 그리고 몇 명이 오퍼를 수락했다, 이런 것까지 다 나와요. 그래서 여기다가 본인이 이제 가고 싶으신 거 검색을 해보시고, 킹스 칼리지 런던 지원하실 분들은 이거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학교들에서 통계를 제가 다른 차, 다른 학교들은 제가 다 안 찾아봐서 잘 모르는데, 일단 킹스 칼리지 런던은 이렇게 통계를 정말 투명하게 제시를 하고, 대학 통계 관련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거 런던 정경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런던 정경대 아마 강의 시간표 같은 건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제가 뭐 Accounting in the Global Economy 강의 계획서를 한번 들어가 보면은 이 작년에, 그러니까 지금까지 학생들이 얼마나 distinction을 몇 명을 받았냐, 메리트를 몇 퍼센트 받았냐, 패스, 페일, 이것까지 다 제시를 해줍니다. 학교들에서. 그래서 이런 학교들에서 제시하는 통계 자료들 같은 거 뭐가 있는지 잘 검색을 해보시고, 어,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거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디테일한 거를 많이 공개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